자, 우리나라에서 이런 작은 교회가 많이 있어요.
여기 할아버지 새로 지으신.
옛날에는 은별아, 한별아, 앉아요.
거기 왜 서 있냐?
옛날에는요 이렇게 시골에서 예배당 짓고 예배드렸어요. 기쁘다 구주 오셨네 온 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일어나 찬송하여라. 옛날 장로님들이 찬송인도 하고. 자, 그래도 기도 한번 하자. 우리 할아버지가 기도 한번 할게요. 하나님, 오늘 엄마 기도?
아니야, 엄마 아니야.
하나님, 오늘 저희 가정이 명절날 다 같이 못 모였지만은 이렇게 또 저희들은 가평 청평 쪽에 와서 여기 보내게 함을 감사해요. 또 이렇게 또 여기가 스테이 빌리지? 라는 곳에 왔는데 작은 예배당이 있어요. 이곳을 찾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좋은 계기가 되게 도와주시고요. 저희 가정도 행복하고요.
빌리지 말고.
그리고 앞으로 우리도 이런 작은 소망을 가지고 앞으로 은퇴하고도 조그마한 교회를 만들어 놓고 많은 사람들이 와서 기도하는 만민의 집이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갑자기. 엄마 건축하고 봐.
오늘 우리 교인들과 교우들과 우리 식구들 다 확진 걸리지 않고 건강하고 안전한 명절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박수.
엄마 교회 하나 더.